안녕하세요, 매진입니다. 성향적으로 보면 겉은 강해 보여도 속이 여리고 눈물이 많습니다. 또한 상상력이 풍부하고 문장력이 뛰어납니다. 연지의 축토, 월지의 묘목, 일지의 술토, 시지의 유금이 있습니다. 전체적인 오행 흐름을 살펴보면 화가 미약한 사주입니다. 쉽게 풀어서 이야기를 하면 모친과의 인연의 변화가 많아서 교육을 받는데 어려움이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직업적으로 보면 일반적인 직장 생활을 하게 되면 직업 변동이 잦을 수 있으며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일을 해야 발복이 될 수 있습니다. 2020년 운세는 감추어진 것이 밖으로 드러나는 형상입니다. 왜곡된 소문으로 인하여 피해를 볼 수 있으니 구설수가 생기지 않도록 언행을 조심해야 합니다. 음력 8월은 이성으로 인하여 재물이나 명예가 손상될 수 있으니 주의를 해야 합니다. 음력 9월은 계약과 연관되는 일이 있다면 요구하는 조건이 까다로워서 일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음력 10월은 이사를 가거나 이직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구직자라면 좋은 직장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음력 11월은 자녀나 아랫사람으로 인하여 근심이 생길 수 있습니다. 건강과 연관해서 보면 특별한 치료를 받아야 한다면 북쪽으로 움직이면 본인에게 맞는 곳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음력 12월은 조상이나 윗사람의 도움으로 뜻밖의 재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